구사순 권사입니다. 욥기 5장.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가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누르나 구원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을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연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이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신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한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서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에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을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에 그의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을 잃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한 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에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에 죽음에서 전쟁 때에 칼의 위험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해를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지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둘이 너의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내가 네 장막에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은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서 이를 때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 올린 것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70페이지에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5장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그 과정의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1장의 내용을 보면 다윗은 이미 7년 6개월 전에 사울 왕이 죽은 이후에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통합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뒤를 이을 강력한 세력이자 사무엘을 통해서 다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정통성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자연스럽게 그 다음 왕으로, 사울 왕 다음 왕으로 세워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 왕이 죽은 이후에 모습을 보니까 사울 왕의 죽음에 대한 진심 어린 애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이스라엘 통합의 왕으로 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통합의 왕으로 가기 전에 유대의 왕으로 머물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사무엘하 2장 1절을 보시면 유대 왕으로 등극한 것도 하나님께 여쭈어 보면서 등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충분히 자신이 갖고 있는 힘과 권력을 이용해서, 그리고 또 명분을 이용해서 다음 왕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 왕으로 7년 6개월을 기다립니다. 그 가운데 아브넬이 새로운 왕을 세워가지고 반란의 움직임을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실력 행사하는 데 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기다립니다. 그 결과 결국 아브넬 세력은 자멸하는 길로 가게 되었고, 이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칭송하면서 다윗을 자신의 왕으로, 통합된 왕으로 추대하는 그런 모습이 이어지는 것이 5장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5장 1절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고륙이니이다 라고 하면서 다윗에게 얘기하고 있고, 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라는 말을 얘기합니다. 백성들이 사무엘을 통해서 들었던 다음 왕으로 부름받았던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의 신탁의 내용들을 언급하면서 스스로 다윗의 정통성을 인정하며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이어지는 3절의 내용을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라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리고 오늘의 본문의 내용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다윗의 본격적인 통치가 시작되는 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10절의 내용이죠. 10절과 11, 10절, 11절, 12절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 10절 한번 같이 보시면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해 가니라. 다윗은 점점점 형통하고 강성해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자신이 힘으로 왕으로 등극한 것이 아니라 주변에 의해서 추앙받으며 등극하는 그런 일들이 펼쳐지고 점점 강성해가는 모습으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12절에 나오는데 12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무엇을 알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이렇게 지금까지 형통한 길을 걷고 있고 자기가 통합된 왕으로서 강성해지는 일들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 자신의 힘이 아닌 것을 알았다. 알고 있었다. 누군가에 의해서 어떤 신적인 존재에 의해서 이것들이 나에게 주어지고 있다라는 하나님을 향한 그 고백들이 나오는 것이 12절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다윗의 10대를 기억하십니까? 아무것도 없는 자를 불러서 다음 왕으로 기름 붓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골리앗을 무찌르게 하십니다. 소년 다윗, 객관적인 힘을 비교하자면 비교도 안 되는 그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피난처 내주시는 그 인생의 길을 맛보고 유대 왕으로서 그리고 또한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세워주신 그 부분, 그리고 더 나아가 강성하게 하시는 그분을 다윗은 알고 있었더라 라는 것이 다윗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강력한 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자신이 갖고 있는 마음대로 쓸 수 있는 힘과 권력이 있었지만, 권세가 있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나에게 주어진 힘과 권세가 내가 주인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주인은 따로 계신다 라는 그 항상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라는 그 생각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 왕으로 7년 6개월을 기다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7절의 내용을 보시면 블레셋과의 전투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 19절을 한번 보시죠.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라고 하면서 묻고 있죠. 다윗은 항상 이렇게 묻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 자신 마음껏 쓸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힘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주인의식이 있다 보니 계속 여쭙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의 강한 신앙의 강한 점이 바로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의 내용을 보시면 다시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이때도 다윗은 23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물으니, 다윗이 또 한 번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다윗의 다윗됨, 다윗의 강점, 그것이 무엇이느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는 그 인식을 항상 갖고 있었다. 그리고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아름다운 고백들이 다윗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다윗의 이러한 신앙의 모습을 본받으시길 소망합니다. 다윗이 가졌던 이러한 믿음의 인식과 의식은 수고로운 일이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고 합리적이지 않고 믿음을 갖고 생각하고 믿음을 기준으로 판단하다 보니까 부하들과의 의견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또 더디게 가고 7년 6개월 동안 뭐하고 있는지 도대체 답답한 상황들이 펼쳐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수고로운 길이지만 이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아름다운 열매가 인내라는 열매를 맺게 하시죠. 사람이 성숙되게 만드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숙되게 만드는 그런 과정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고, 결국 이것을 통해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만드셨다라는 것이 오늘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자신의 어떤 업적을 만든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힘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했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최고의 업적을 쌓을 수 있도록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 반응하지 마시고 믿음의 수고를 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소망을 품으시고 인내로 열매를 맺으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다윗처럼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갔던 다윗의 모습을 본받길 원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권한과 힘이 주께 있다라는 고백 속에서 날마다 물으며 주님을 찾았던 다윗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인내로 열매 맺게 하시고 인내로 성숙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다듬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인내 열매를 맺은 자들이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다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